아니 근데 우리 방송에 나갈 수 있는 말이 있겠나?
하던 대로 해. 없는 것 같다. <laughs> 방금 계속 찍고 있었는데.
한마디 해라.
이걸로 어그로 끌어라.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저희 청담동 가고 있어요.
내 친구들 다 왔다.
근데 서울 애들이 목소리가 좀 예쁘더라.
그래, 다 하이톤이다.
어.
어, 맞아. 그거 저거 누르는 거 아니야? 띵동 없나 저기?
전화를 좀 해봐야겠다. 어떻게 들어가는지 좀 물어봐.
저 띵동 아니야? 저 밑에 거?
아니.
아니 그 보안카드인가 본데?
어, 보안카드.
뭐라고 하면 돼?
도착했는데 어떻게 들어가냐? 입구가 어디냐고 물어봐.
저건 아니겠죠. 이따가 제일 잘 어울리는 거를 말해주세요.
우와, 진짜 좋네. 응. 이렇게 까맣네.
이거 해놨어 지금?
어, 녹화하고 있다.
찍히고 있나?
어.
올려볼까?
우리
인사 몇 번 하는 거예요?
다 3번 몇
아 맞다. 이렇게 어색하지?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자연스럽게 우리 어떻게 찍지?
어떻게 할까? 이거 설명을 해줘라.
말을 해야 되나?
귀걸이랑 다 해주신다.
이게
머리를 하고 나오셨네요.
<laughs> 일단 머리하고 옷, 웨딩 브라랑 속바지랑 가운 입고 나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머리를 하고 나오셨네요.
<laughs> 근데 계속 하시는 말이 내가 사투리가 진짜 심하대. 근데 그렇습니다.
맞아요.
지금 친구들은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뻐요, 예뻐요.
하시는 거?
그런가 봐. 그러니까 모르겠어. 드레스를 같이 고르는 거 보통 내가 고르는 거 같긴 한데, 야, 근데 내가 웃긴 거 보여줄까?
그래, 그래.
속바지가 왜 이렇게 <laughs>
야, 저거 중세식 아니야?
속바지가 다시 보여주세요.
아니, 그냥 유럽식 아니야?
진짜 모르겠어.
아, 웃겨.
아니 근데
오픈해드릴게요. 네. 우리 실버 느낌으로 해서 레이스 느낌 소재도 한번 비교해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사진이야? 동영상이야?
동영상.
머리를 바꿨어요.
바꿔가?
머리띠 했네, 머리띠.
처음 입을 게 이 머리띠랑 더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해가지고.
아, 바꿔주신 거.
뒤돌아봐.
어.
근데 또 반전은
그런 거 입어야겠다.
라고 하니까 이따가 말을 못하겠네. <laughs> 친구들 반응 <laughs> 보시죠.
레이스 느낌으로 해서 좀 더 사랑스러운 느낌도 한번 비교해봐 드릴게요.
뭐가 제일 안 같아 근데?
근데 나 못 고르겠어.
나도 너무 다 다른 느낌이라 가지고. 아, 근데 3번도 확실히 예쁘긴 한데.
나
야, 너무 드레스 보는 거 너무 재밌다. 야, 우리 보는 우리도 너무 재밌다.
맞지?
레이스 느낌으로 해서 볼륨감 있는 스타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예쁘죠?
너무 예쁜데?
풍성한 것도 나는 잘 어울려.
조금씩 벌리면서 얘기해야 돼.
17살 때 만난 친구. 아, 뭐 망했다.